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사 장세진입니다. 상담 과정에서 나오는 신살에 대한 해석은 상담자의 입장에서는 긴장할 수밖에 없는데요. 신살은 길신보다는 흉신이 더 많고 받아들이는 강도가 더 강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모두들 가졌지만 그들은 외롭다고 하는 화개살, 모두 가졌을지도 모를 화개이지만 일생 동안 스스로를 외롭게 만드는 화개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개살은 3대 살이라고 하는 역마살, 도화살, 화개살 중 하나인데요. 화개살은 자기가 쌓아온 부귀와 명성을 모두 덮어버리는 액운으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12신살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화개살은 12운성의 묘에 해당하며 빛날 화에 덮을 개를 쓰기 때문에 화려한 시절의 막을 내리는 것으로 봅니다. 다른 의미로는 고독살이라고도 하는데요. 즉 부귀영화를 덮는 의미로 당장 가지고 있는 것은 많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돈과 명예를 잃고 인간관계도 끊어지면서 외롭고 쓸쓸한 삶을 살아갑니다. 화개살은 삼합의 묘지이자 고지로 무덤에 들어가면서 외로워지지만 남다른 재능을 갖추기도 합니다. 재물을 모두 잃어도 오뚜기 같은 인생을 산다고 평가할 수 있으며 마음이 약하면 종교에 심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개살을 가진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모든 신살이 그렇듯이 장단점이 있는데요. 그들은 감성이 풍부하고 화려해 보이고요. 또 집중력이 좋은 편이라 똑똑하고 이성적인 모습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의 풍부함이 과하여 예민하고 감정적인 모습도 갖고 있는데요. 고집이 세고 의지가 강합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해주거나 들어주는 것과는 거리가 멀어 배려심이 깊은 성격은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보수적인 성향도 강해 대인관계나 인간관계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소지도 많은데요. 화개살이 많은 사람을 지켜보면 항상 화려하게 삶을 살아가지만 짙은 고독감을 갖고 살아갑니다. 사주에 화개살을 갖고 있는 사람은 유혹에 매우 약한데요. 이 때문에 음주, 유흥, 도박, 이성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재물을 쫓아다니지만 대부분이 자신의 재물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를 지켜내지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개살은 어떤 직업을 가지면 좋을까요? 사주에 화개살이 있는 사람은 예술이나 종교계통으로 직업을 선택하신다면 큰 부귀를 누릴 수 있습니다. 화개살은 타인의 마음과 정신을 움직이고 설득할 수 있는 언변이나 화술이 뛰어나기 때문에 영업직이나 중개사, 상담사 등의 직업에 특출나고요. 연예인이나 예술가, 종교인, 철학자, 의사, 변호사 등이 잘 맞습니다. 이들은 집중력을 타고났기 때문에 본인이 흥미를 느끼는 분야에서는 남들보다 훨씬 뛰어난 재능을 갖는데요. 이처럼 총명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예술이나 글을 다루는 직업군에서도 빛을 발휘합니다. 화개가 가진 재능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화개가 가진 힘으로는 문장력이나 창의력, 종교력, 고독, 명예가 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화려한 기생을 뜻하면서 동시에 스님이나 목사를 뜻하기도 하는데요. 화개가 있는 사람들의 외형적 특징으로는 화사한 느낌, 매력적인 눈웃음과 선한 이미지, 매력 있는 외모, 넓은 이마, 붉은 계통의 색상과 잘 어울리는 등 이런 특징이 화개의 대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적으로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셈이지요. 대운에서 화개살을 보면 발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재능을 발휘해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맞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육해살과 함께 작용하면 부모나 주변 환경이 이를 못하도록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주관을 관철하여 목적을 이루는 게 중요합니다. 도화살과 마찬가지로 육해살과 함께 있으면 주변 환경이 자신의 재능을 펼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데요. 화개살은 그 목적을 이루고 나서 운이 나쁘면 큰 시련을 겪을 수 있습니다. 화개살을 가진 사람은 충동적이고 감정적이다 보니 후회하는 일들이 많은데요. 자신의 주관을 잘 살펴 자신이 맞는다고 생각하면 판단한 대로 움직이는 것은 좋지만 갑작스런 감정 변화로 인해 자신의 길을 망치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칠 수 있으니까 이성적인 판단을 잘 해야 합니다. 단 본능이 이끄는 대로만 행동할 경우는 이 화개살로 인해 인생이 많이 외롭고 고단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화개살이 강한 사람은 자신의 평생 배필을 알아보지 못하여 큰 상처를 주고 이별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화개살과 비인살이 같이 있는 경우는 자신을 길하게 해줄 귀인을 알아보지 못하고 다른 곳에 유혹당하거나 자신의 귀인에게 충살을 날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돌이키기 힘들 수 있는데요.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조심하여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화개살이 사주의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 작용하는 부분과 성향이 달라지는데요. 화개살이 년주에 있으면 조상의 업보가 사라지며 두뇌 회전이 빠르고요. 매우 좋은 위치라 할 수 있으며 학문을 게을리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과 떨어져 타지에서 혼자 살게 되며 보통은 유학을 가는 경우가 그런 경우입니다. 화개살이 월주에 있으면 두뇌가 명석하고 예술 쪽이나 기술 쪽으로 매우 큰 재물을 얻게 되는데요. 초년에는 다소 힘들 수 있지만 중년부터는 인생이 매우 잘 풀립니다. 하지만 형제간의 덕이 없어 불화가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하고요. 형제자매의 덕이 없기 때문에 첫째가 아니더라도 장남 장녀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화개살이 일주에 있으면 예술적인 감각과 학문의 재능이 뛰어나고요. 나이가 들수록 계속해서 출세하며 재물과 명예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유흥이나 도박에 빠지기 쉽고 유혹에 약하여 바람이 나거나 이성 문제로 구설에 오를 수 있습니다. 이성적으로 줏대가 약하며 이로 인해 말년에 모든 것을 탕진하여 패가망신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하는데요. 여기저기 바람피고 끌려다니게 되면 고독한 인생 아래로 처박히는 생을 살아갑니다. 화개살이 시주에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재력가나 학자가 되는 경우가 많으며 자식덕이 좋아 똑똑하고 출세할 자손을 얻습니다. 왼쪽 명식은 미월 신미일주 여명으로 편인격 사주입니다. 영성, 종교, 내면세계 등을 관장하는 편인 화개살이 중중하고 연간 임수의 수기운이 무력한 형국인데요. 시간 을목의 뿌리가 년지 인목에 있으니까 재물복은 있다고 봅니다. 남자복이 약하고 고독하며 무속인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인데요. 미월 신금에 천간지지의 목화기운이 발달하여 메마르고 열하여 물이 절실하지만 연간 임수가 정임합으로 묶여 유명무실합니다. 오른쪽 명식은 인월 무술일주 남명으로 편관격 사주인데요. 지지 인오술 삼합으로 화기운이 강해지니까 학문을 좋아하고 인자하다고 봅니다. 재성 수기운이 전혀 없고 직장을 뜻하는 편관 인목이 합으로 무력한데요. 재물이 없으니까 사회생활이나 직장생활로 돈 버는 것은 힘들어 보입니다. 이 명주는 20대 신사대운 병진년에 출가하여 스님이 된 사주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